예, 그 힘든 시간이 있어요. 그 1시 넘어가면 되게 힘든데 그걸 넘어가면서 업이 엄청 녹아요. 그걸 넘어가야 돼요. <laughs> 이게 철야를 이제 많이 하다 보면은 그 업장이 엄청 녹는다는 걸 느끼게 돼요. 나중에 가피도 저절로 또 이렇게 명운 가피가 오고 그 힘든 그걸 고비를 넘겨야 됩니다. 그 고비를 못 넘기면은 또 그걸 또 반복해야 되잖아요. 물이 100도 끓을 때까지 물을 데워야 되는데 끓다가 말아버려요. 그래서 이제 철야 같은 게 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2박 3일 하거나 뭐 일주일 법회 있으면 무조건 하는 게 좋아요. 그때 우리 이제 보성대원사 일주일 12명이 했거든요. 설날 때. 설날 때 갈 곳 없는 분은 <laughs> 12분이 했는데 다 가피를 입었어요. 예. 그 서상이, 하늘에서 서상이 극락조가 떴어요. 구름이. 거대한 극락조가 떴는데 그 구름이 흩어지지 않고 18분이나 떠 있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극락의 불보살 형상의 구름이 계속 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름이 흩어지지 않고 18분을 돌면서 극락조가 불보살님을 향해서 가더라고요. 예, 그때 회향할 때. 그때 관세음보살님이 이제 나타나서 이제 정병을 들고 있는 걸 봤죠. 혼자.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이 아미타불 수행은 가피가 한량 없어요. 그래서 항상 염불 하면서 또 염불 틀어놓고 운전하고 하면은 뭐 대형 사고가 나도 안 다쳐요. 차가 그냥 뭐 폐차해도 안 다쳐요. 졸음 운전해도 안 다칩니다. <laughs> 졸음 운전하면 안 되지만은 안 죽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래서 그 보현의 원품 보시면은 공덕이 한량 없죠. 스케일도 엄청 크고, 그죠? 그래서 이 한 법문이 가장 이제 불교에서는 수승하고 이제 큰 법문이거든요. 일승 법문이고, 그래서 이제 이 보현의 원품을 독경하고 무량수경을 독경하고 염불하는 분들은 천인들이 다 공경한대잖아요, 그죠? 신령팔부도 공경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독경하고 염불할 때는 아무도 손 못 댑니다. 또 불보살님이 가호를 하기 때문에 엄접도 못 해요. 극락의 25 보살님들이 다 엄호를 하거든요. 그 분신 불보살님들이에요. 본신은 안 오죠. 분신으로 다 와요. 그 무한한 그 분신을 놔두기 때문에 그분들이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염불하고 이제 독경할 때는 우리는 범부지만은 그 순간만은 보살입니다. 그걸 이제 범부보살이라 하거든요.
그 순간만은 범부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염불해버리면 범부지만 보살로 사는 거예요. 굉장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걸 가지고 자만을 한다거나 염불을 안 하는 분을 무시를 한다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다른 수행법 하는 분도 다 찬탄을 해줘야 돼요. 그분들도 이제 성근복덕이 쌓이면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근기를 보면서 조금씩 알려줘야 돼요. 갑자기 이 책 주면 안 됩니다. 던져버리면 업을 짓잖아요. 그래서 그걸 근기를 보면서 이제 살살 이렇게 이제 그걸 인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한 명만 내가 이제 법을 권유한 분이 왕생하면은 나도 왕생이 보장된다 하잖아요. 굉장하잖아요. <laughs> 그 전법의 그 공덕이 그렇게 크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보현행원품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보살 수행이 어떻다는 거 느낌이 오죠. 예, 무량수경도 그렇고 보살들은 이렇게 수행하잖아요. 자기를 완전히 던지는 거거든요. 자기 몸을 호랑이한테 줄 정도로. 그게 이제 그 십바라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흉내도 못 내지만은 그냥 여유가 있는 거라도 이제 보시하고 또 남을 도와주고 이런 이제 우리가 범부지만은 범부보살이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이 보현행품이라든지 무량수경 보면서 나는 지금 여기 사바세계에 있지만 이미 극락에는 연꽃이 있잖아요. 호적이 생겼고. 그래서 무량수 여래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염불하는 그 마음을 잊지 않고 계속 이제 일양전념이 되면은 우리가 좀 모범적으로 살 수도 있고 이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이런 일승 경전을 독경을 하다 보면 심량이 점점 커져요. 심량이 점점 커지면은 이 염불 수행을 해도 공덕이 또 한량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 무주상으로 하니까. 내가 없이 하잖아요. 그리고 심량이 점점 커지면은 그 공덕이 또 한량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 기도할 때는 그 아미타 부처님한테 완전히 맡겨버리면 돼요. 그게 방아책입니다. 그게. 그래서 라마나 마흐르시 그분이 이제 이 근현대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이제 깊은 삼매를 체득한 성자라 하거든요. 그분 법문이 이 간화선 법문하고 아주 유사해요. 이제 나는 무엇인가 해갖고 이제 참나를 제거하는 법문인데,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자아탐구의 길이 있고 순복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헌신의 길이. 염불은 순복의 길입니다. 그 아미타 부처님의 그 원력에 대한 그것을 우리가 이제 완전히 맡기는 거죠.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의해서, 본원력에 의해서 우리가 왕생하거든요. 우리 힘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순복의 길인데 그분 말씀은 완전히 그 참나에 그냥 맡기라는 거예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아미타불 부처님한테 맡겨버리면 저절로 다 해결됩니다. 오히려 더 그 가보도 크고 이제 무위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공덕이 또 한량없고. 근데 이제 나를 아미타 부처님한테 맡겨버리면은 내 아성이 무너질 수 있잖아요. 내가 뭐 잘난 게 있으면 맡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백성옥 박사님 그 금강경으로 깨치신 그분도 보면은 금강경은 파상인데 미륵존불한테 바치를 하거든요. 항상. 그 같은 원리입니다. 바쳐버리면 내가 무아가 되잖아요. 이제 그런 순복의 길도 자아탐구의 길하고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제 화두를 들면은 이제 그 하도 답을 모르니까 답답하니까 생각이 끊어져 버리거든요. 그 무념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또 무아가 되잖아요. 무아무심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화두를 들게 하는데 현대인들한테는 잘 안 맞죠. 워낙 번뇌망상이 심하기 때문에 또 아라마리가 워낙 저거하고 이제 깨달음에 대한 정보가 워낙 유튜브에 널려 있어가지고 바로 무심으로 들어가기 힘들어요. 거의 어렵습니다. 전부 다 이제 아라마리지. 그거를 듣고 볼 때는 뭐가 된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또 생활하다 보면 전혀 안 되거든요. 그게. 그래서 이 염불은 이제 유상 유념으로 무념 무상으로 들어가는 도거든요. 그래서 현대인들한테 맞고 가장 빨라요, 이게. 그래서 이제 염불을 하는 한마디 한마디마다 소리 소리 자기를 불러 깨우잖아요. 소리 소리 본존을 여의지 않겠습니다. 정수첩에 나오잖아요. 염불하는 순간순간 자기를 불러 깨우는 거예요. 본래 면목을 깨우는 거예요. 그러면 뭐 저절로 뭐 크게 깨쳐지거든요. 어느 순간에. 항상 이제 그 자기 자성을 여의지 않게 되거든요. 항상 자성이 이제 현존하고 자성 미타가 현존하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법문을 깊이 믿는 게 좋아요. 믿어버리면은 그 공덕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믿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신심 나는 얘기도 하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안 그러면 힘들어요, 이게. 그렇게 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 믿음이라는 게 도의 근원이고 공덕의 어머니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꽉 100% 믿어버리면 깨쳐버려요. 10만 성불이라 하잖아요. 그죠? 믿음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정수처묘, 이 정수처묘가 이제 정토 법문에 골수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화엄경, 법화경, 밀교, 참선, 정토 법문이 이 지금 우리 독백한 정수처묘 337페이지거든요. 여기에 전부 다 딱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하령거 거사님이라고 이제 인간대사님 당시에 선지식입니다. 이분도 왕생하기 전에 하루 10만 번씩 염불하시고 아 하고 왕생하셨어요. 아 <laughs> 소리 내고 <laughs> 크게 소리 내고 가셨어요. 죽을 때는 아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나 하거나 아 하겠다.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왕생하신 분이고, 이분은 하여튼 육불선을 다 깨치고 뭐 밀교, 선종, 정토종을 다 깨친 분이에요. 그래서 그 제자분들은 이제 하령거 거사님을 보현보살의 화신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이 정수처벼 글을 보면은 역대 선지식 조사스님들 중에 이 정수처벼 같은 위대한 글을 낸 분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문 스님도 찬탄을 하시고, 요번에 최근에 나온 정수처벼 보원담이라고 이 정수처벼를 해설한 책이에요. 꼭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주시면 제가 이제 보내드려요. 이제 법보시를 3,000부를 했어요. 좀 남은 게 있기 때문에 문자로 이제 찍어주시면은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제 이 정수처벼를 독경하는 순간에 이제 이게 바로 예배, 찬탄, 관찰, 발원, 회향, 수행이 다 돼버려요. 그냥 독경하면서 또 절을 하면서 이렇게 해버리면 저절로 수행이 되게 만들어놨어요. 이 하령거 거사님이 이 무문간 정진을 하면서 이거를 이 작품을 남겼거든요. 불후의 명작이죠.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발법시대 8000년은 이 정수처벼가 정말 귀한 저거거든요. 그 정수처벼 이 한 30군데는 여기에 8만 대장의 골수가 다 들어있어요. 정말 법문이 깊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제자분인 황염조 거사님이 정수처 고용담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강의를 한 겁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재밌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수처벼 독경하고 염불하고 이제 마치고 또 예불하고 회향하겠습니다.